당진 전통시장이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전국 배송 시스템을 구축해 전통시장의 새로운 활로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중기부 공모사업으로 당진시 전통시장 상인들이 직접 협동조합을 결성해 시행합니다. 당진 전통시장은 당찬한끼 온라인 쇼핑몰을 구축해 3년째 운영 중에 있는데요. 아울러 올해 처음 시행되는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 매출을 높이는 동시에 자체 상품 브랜드를 개발하기 위해 선정된 7개의 상점들을 대상으로 교육 중에 있습니다.
우리 시장의 오프라인 중심에서 그래도 젊은 층 고객들을 저희도 대기업 마냥 요즘 밀키트나 이런 디지털 사업이 좀 많이 시대가 변하고 있게 따라가야 되는데, 고령층에 있는 상인들이 좀 그런 걸 따라가질 못해서 직접적으로 저희 이 상인들이 선도주자로 될 수 있는 점포를 선정하여 그분들을 교육을 시켜 디지털 사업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서 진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상점들은 약 10회에 걸친 전문적인 교육을 통해 원활한 온라인 플랫폼 활성화를 해나갈 예정인데요. 온라인 플랫폼의 본격적인 착수로 인해 침체된 당진 전통시장의 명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감이 모아집니다. JIB뉴스 손채원입니다.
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좋은 쌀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 당진 해나루 쌀.